자, 산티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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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잘했어요. 자, 1월달 2000, 몇 년도죠?
2000, 2020, 25.
그렇죠. 2025년도 벌써 1월달이 다 지나갔어요.
다 지나갔어요.
지나갔다 그래요. 지나갔어요. 자, 지금은 2월.
2월.
2월 달이 됐어요. 오늘 몇 월 며칠이에요?
2월 4일이에요.
맞아요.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오늘
여기?
화요일이에요.
그래요. 화요일이에요. 자, 오늘 우리 산티 씨하고 수업을 할 내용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 하는 자기 소개를 간단히 할 수 있는 내용을 공부할 거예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선생님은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요 한국이 나라 이름이에요. 나라. 한국, 인도네시아. 나라가 뭐냐면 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아메리카, 미국, 중국, China 이런 것들이 나라예요.
한국, 인도네시아, 아메리카, 미국,
그래서 산티 씨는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이에요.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자, 여기에 지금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 말이 나와 있어요. 어느가 뭐냐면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 자, 여기에 선생님이 보면, 자, 여기에 한번 써볼게요. 지금 우리가 이름이 아까 나왔던, 한국, 한국. 자, 한국 여기 있어요. 한국. 그다음에 인도, 네시아.
인도네시아,
자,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방금? 한국, 인도네시아, 또 미국, 멕시코, 멕시코, 멕시코.
한국, 인도네시아, 멕시코,
자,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나라.
나라.
나라라고 불러요. 저기 나라. 나라 여기 있죠? 나라. 나라.
나라.
그래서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선생님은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산티 씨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 멕시코 사람?
No.
No. 한국 사람?
No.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그래요. 잘했어요. 자, 그래서 어느, 어느 이렇게 선택하는 거. 그 다음에 나라, 나라, 이런 것들이 나라.
나라.
자, 그래서 선생님은 자, 여기에 보면 뭐라고 써져 있어요? 선생님은
선생님은
한국 사람이에요. 여기 다른 나라가 있네요. 이거 무슨 나라일까요?
사라
산티 씨 읽어볼까요?
선 르, 어.
르, 어, 러, 그렇죠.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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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러시아 사람이에요.
저는 러시아 사람이에요.
미국, 우리가 보통 아메리카라고 하죠. 한국말로는 미국.
미국.
저는
저는 미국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입니다도 돼요. 우리 산티 씨가 이미 한글을 좀 배웠기 때문에 입니다가 나오려고 하네요.
<laughs>
자, 여기는 베트남.
베트남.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저는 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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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멕시코.
멕시코.
저는 멕시코 사람.
사람이에요.
그렇죠. China, 중국.
중국.
저는 중국 이에요.
저는 중국 사람이에요.
잘 읽었어요. 자, 다음은 자, 여기 내용에 보면 가르치고 있는 저는 선생님. 공부를 배우고 있는 우리 산티 씨는 학생.
학생.
학생. 자, 선생님, 학생. 선생님, 학생.
선생님,
그래요. 자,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선택하는 거, 고르는 거. 어느, 어느.
어느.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어느 나라 이에요.
이에요. 그러면 산티 씨가 저는
저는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오케이. 입니다로 처음에 전에 배워서 계속 입니다로. 자, 이렇게 친구끼리 자, same. 자, 나보다 더 나이 많은 어른 아니고 친구나 어린 사람. 어린 사람은 안녕.
안녕.
산티 씨, 친구 뚜니 있죠. 뚜니한테는 안녕.
안녕.
그리고 이제 처음 본 사람, 처음 봤어요. 처음 보거나 산티보다 나이가 더 많아요. 선생님은 산티보다 나이가 더 많죠. 그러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렇게 안녕 이런 거를 반말이라고 그래요. 한글로는 반말.
반말.
반말. 반말은 좀 친한 사이에 나이가 산티씨 뚜니 친구를 만났다. 반말.
반말.
반말. 근데 안 보이나? 반말이에요. 반말. 선생님한테 산티는 반말 안 돼요.
안 돼요.
선생님은 산티 씨 친구가 아니죠. 그리고 산티보다 어리지 않죠. 그래서 어려도 친구 아니면 반말하면 안 돼요. 반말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친구.
친구.
그리고 친한 동생. 산티 씨보다 어린, 더 younger, 어린 사람들한테만 쓸 수 있어요.
친한. 양.
자, 그리고 회사에서, 회사 at work, 회사에서는 안녕하십니까?
예.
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 두 사람 뭐 하고 있냐면 요게 악수한다고 그래요. 악수.
악수.
손을 잡고 반갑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악수.
악수.
자, 요 남자 두 사람 뭐 하고 있어요? 악수.
악수.
자, 악수 한번 해봅시다, 산티씨.
악수.
아, 이렇게. 요거를 악수라고 그래요. 악수.
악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니까. 오케이. 자, 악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래서 산티 씨가 배울 말은 뭐뭐이에요, 뭐뭐에요 라는 말을 배울 거예요. 자, 여기 인도네시아 말로 이름을 우리가 nama라고 그러죠. Nama.
네.
그런 걸 명사라고 그래요. 명사.
이게 명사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명사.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이름.
이름.
명사. 자, 요거 노트에 한번 적어보세요. 명사.
명사.
노트에 적으세요. 명사. 명사. 여.
명.
사.
사.
그리고 그 명서라고 썼잖아. 명사.
명사.
아를 써야 돼. 명사 옆에 nama라고 적으세요. 이름.
남.
인도네시아 뜻을 적어놔야 나중에 산티 씨가 잘 기억하죠. 자, 명사 뒤에 이렇게 명사 뒤에다가 이에요, 에요 이거를 붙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 한국말은 사람 여기 람에서 보면 여기 밑에 여기 받침이 있죠.
받침.
받침. 잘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 좀 크게 적으면 자, 요 부분. 자, 여기로 요거를 받침이라고 그래요. 받침. 자, 요렇게 받침이 여기 사람에는 받침이 있죠. 근데 리사는 여기 사 아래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받침. 이런 받침이 있어요?
받침. 야, 받침.
여기 사 밑에.
상.
리사 여기 밑에 리사 이런 받침이 있어요?
리사. 아, 없죠.
No, 없죠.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러면 받침이 있으면 이에요.
이에요.
받침이 없는 글자는 에요.
에요.
자, 그래서 쯔엉 씨는 어느 나라 사람 했으니까 여기 받침이 있으니까 그렇지.
이에요.
근데 물어볼 때는 질문할 때는 여기 물음표가 있죠?
Tanya.
그러면 뒤로 살짝 올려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렇게. 이에요? No. 이에요?
이에요.
그러면 저는 베트남 사람 이에요.
에요.
에요?
아, 이에요.
No, 사람 여기 받침 있죠? 그러니까 이에요.
이에요.
이름이 뭐? 이에요, 에요. 뭐?
에요.
에요. 그렇죠. 뭐에 받침이? 이런 받침이 없어요.
안, 없어요.
없어요. 잘했어요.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저는 리사.
저는 리사.
리사 여기 사에 받침 있어요?
리사 이요 에요.
그렇죠. 받침이 없으니까 리사 이에요 아니고 리사예요.
예. 리사예요.
요렇게 말하는 거예요. 한국 노래 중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문장이 들어있는 재밌는 노래가 있어요. 한번 들어봅시다.
들었어요? 이름이 뭐예요? 하는 노래가 있죠. 이름이 뭐예요? 그리고 한국말은 이 명사 이름 뒤에 은이나 는이 붙어요. 근데 이렇게 받침이 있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받침이 있죠? 받침이 있으면 은을 붙이고 받침이 없어. 요 저처럼 그러면 는이 붙어요. 자, 그래서 동생 은일까요? 동생 는일까요?
동생은.
오, 잘했어요. 이 동생의 이응 요거 받침 있죠? 그래서 동생은 학생이에요.
동생은 학생이에요.
그래서 학생이야. 그러니까 네.
학생. 네.
동생은
동생은
학생이에요. 다음 지훈 씨 은일까요? 는일까요? 요 시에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는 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훈 씨는 한국 사람이에요.
지훈
네.
네.
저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아주 잘했어요, 산티 씨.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이 교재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보는 연습 문제가 있어요. 자, 문제. 자, 보기. 보기는 여기 단어, 여기 배웠던 글자들을 주어졌어요. 자, 여기 1번.
1번.
1번 문제. 저는 땡땡땡 이에요.
저는
여기에 요 네 개 단어 중에서 뭐가 맞을까요? 어떤 단어를 집어넣어야 될까요? 저는 안녕하세요 이에요. 저는 나라이에요. 저는 선생님이에요. 저는 학생이에요. 뭘까요? 자, 요 네 개 중에서 여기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학생이에요, 선생님이에요?
학생.
학생이죠? 그래서 요 학생이라는 글자를 여기에 집어넣으면 돼요.
학생.
그래서 저는 학생이에요.
학생이에요.
잘했어요. 자, 2번 봅시다. 여기 보니까 노냐같이 선생님이네요.
선생님.
그러면
저는 선생님.
나 성 말고 선생님이에요. 잘했어요. 3번. 여기 읽어볼까요?
이거 오늘 이렇게 선택하는 거. 그렇지. 어느,
어느,
어느, 이런 거 한국, 인도네시아, 멕시코 이런 게 뭐라고 했더라? 아하. 말로만 하니까 산티 씨가 기억을 못 하고 있어요. 한국, 인도네시아, 미국, 중국. 자, 이런 걸 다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나라.
나라.
나라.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요 남자가 궁금해요. 자, 여기 국기를 봐요.
나라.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하고 물어봤죠. 학생들이 선생님을 만났다. 그래서 인사하네요. 이런 걸 인사한다 그래요.
인사.
인사. 인사할 때 뭐라고 말해요? 선생님.
선생님.
안. 잘 안 보여? 안녕.
안녕하세요.
그렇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사. 친구끼리는 친구. 뚜니한테는 안녕하세요.
안녕.
그렇지. 안녕. 이렇게만. 자, 여기 봅시다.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자, 고르는 거는 요 두 개 중에, 요 둘 중에 답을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둘 중에 뭘까요? 뭐?
뭐, 뭐.
방금 앞에서 받침이 있으면 이에요. 받침이 없으면 에요 이랬어요. 그러면 여기 뭐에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렇죠.
에요.
자, 다시 한번 산티 씨 읽어봅시다. 여기서 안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
뭐예요?
그렇죠. 그럼 대답은 여기도 받침이 없네요. 받침 없으면 받침 없는 거는 는, 는을 붙여요.
없어요. 는. 는.
저는
저는
지훈
지훈이에요.
이에요. 지훈도 이름이에요. 주로 남자 이름이에요. 다시 자, 2번 문제 봅시다. 지훈
지훈 씨는
는 그렇죠.
어는 어느는
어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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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에요.
이에요.
지훈 씨가 대답.
저는
어.
한국 사람이에요.
그렇죠. 잘했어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자, 오늘 배운 내용 명사, 이름, 이름 뒤에 은이나 는이 붙는다는 거.
명사.
그리고 물어볼 때, 대답할 때나 받침이 없으면 에요.
에요.
받침이 있으면 이에요 한다라는 거 배웠죠. 그 말고 또 다른 거 단어 사람, 아니야, 사람, 나라, 나라, 악수, 그리고 친구나 어린 사람한테 하는 반말, 반말 배웠죠.
사람. 사람, 나라. 악수. 반말.
자, 그러면 산티 씨 이거 전부 노트에 적고 다음 시간에 꼭 기억해 오도록 하세요. 알겠죠?
오케이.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아, <laughs> 선생님한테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